good. let's go. 이제 지하만 끝나면 여름에 이제 여름에 막 빠진대. Sorry, we're leaving. What? This is bullshit. Hey, now! What the fuck, Henry? We stick together. 소금 있어야 된다. 후반을 위해서 진짜 여기서 아낄 만큼 아끼고 아끼고 또 아끼고 또 아끼자. <laughs> 너무 너무 없어. 어 <laughs> 비다. <높이다. 웃음> <laughs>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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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목소리> 아, 저 새끼 또 어디가 한 바퀴 돌아와, 또? 얘는 또 뭐야, 로테이션이야, 얘가? 와 내가 분명히 먼저 휘둘렀는데 왜 내가 먼저 맞냐 이거죠 이거 이거지 <laughs> 이해를 못 하겠네. <laughs> 아, 이 새끼, 내가 죽이던 새끼 계속 죽일 거야. 아, 이 새끼 봐주지 않겠어? 아니 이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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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떻게 저, 제대로 다 죽인 거지? 나 어떻게 죽인 거지? 아직 한 놈이 더 남았다. 저 사이 한 놈이 더 있어. 어? 걔까지 다 죽였네. 야어 <laughs> 지렸다 지렸어. 존나 잘 싸웠어. 약간의 운도 따라줬고. 거의 끝나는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자 여기만 잘 지나가면 돼. 달려라. Bullets you have left. They're gonna kill us. What other choice do we have? We jump. No, it's too high and you can't swim. I'll boost you up, you run past them. You keep me afloat. Ellie. Uh. Not you. Ellie. Huh? Henry! He's awake! Hey, you. We're alive. Okay. See? What I tell you, huh? He's good. Everything's fine. You know, Sam's the one who spotted you. You guys are taking quite a bit of water. What's wrong? Henry! Get back! Hold up, He's pissed, but he's not gonna do anything. You sure about that? Stop! Joel? He left us to die out there. No. You had a good chance of making it, and you did. Coming back for you, but putting him at risk. Stay back. If it was the other way around, you would you have come back for us? I saved you. 이 새끼, 존나 도망갔으면서. Saved me too. We would have drowned. 결과적으로는 다산 거지. It's fine, I'm okay.

그 치맥을 사왔어. 근데 우리는 우리 동네는 이제 그 치킨을 파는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내가에 나가서 그 시장에서 거 예, 거그 통닭 구워준 건 6천원이거든? 그래갖고 튀겨갖고 와가지고 오다가 편의점에서 그 맥주 저기 1000cc 하나 사오고 근데 지금 다 식어가지고 좀이따다 데워서 먹을 거야. 어, 옛날 통닭이 그냥 그냥 동대 통닭 집이 없어. 와 헝겁만 이렇게 많이 나오면 이거 안 되는데 알코올이 필요한데 헝겁이 너무 많이 나왔네. 헝겁만 어, 헌검만... 헝겁만 두 개인데 알코올이 나와야 되는데. Hey Ellie! I think we found something. 이제 정말 내가 싫어하는 구간이다. 여기서 화염병 n 개가 필요해. 그리고 알콜이 있어야 더 화염병을 더 만들 수 있지. 잘하면 화 we f o u 끝날 수 있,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정말 힘들어. 한 대도 안 맞아야 돼. 하얀 <laughs> 병 1.5배는 범이고, 하얀 병 쓰는 횟수하고는 틀리지 않냐 아니, 알코올 없어. 알코올을 내가 한 개는 하얀 병 만들고, 한 개는 메디팩을 만들어버려서 하얀 병이. 그니까 한개 분이 지금 부족한 상태입니다 아 드디어 무시무시한 곳으로 왔구나 여기 좀비들이 많아서 거기다가 일반 좀비다는 클리커 때문에 <laughs> 총알도 없어요? 봐봐 총알도 없어 말이 있으면 뭐 하겠는데, 이거 설마 허, 또 헝겊? 아니네, 50개, 이야 50개. 여기도 안 들렸으면 또울 뻔했네. 그래, 쇼티로 좀 버텨야지, 뭐. 이 밑에 뭐가 있을 수도 있어. 어, 그딴건 없구나. 여기 사다리가 왜 있겠어? 올라가면 뭔가 딱?

내가 수영을 할줄 알지? 빨리 돌려라. 알콜! 알콜! 알콜? 알콜? 아, 테이프라니. 알콜? 테이프. 아. 여기서 화염병 3개를 써야 되는데. 아, 근데 저문 열면 끝난다. Oh, yeah, huh? Let's go, Riley. Oh, there you go. That's smart. Uh, I can't wait to get out of this place. Look, up. I see that generator still got some juice. 그래 물속에 막 포자가 녹아들어가지고 그 바이러스가 물속에도 계속 살아남아 있는 거야 그럼 어떡하지 물 먹어도 안 되잖아.

두 발이라는 거뭐 있으나 만한두 발인데 이거 그 되면 이거 한 발이고 와 진짜 너무 진짜 너무한다 <목소리> 팔보이 업그레이드 1.5배 레 나아안돼 비켜 비껴, 비켜 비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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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집로 갈래. 잡아라 뭐 하냐? 제대로 오 버리. 우리도 오래 버리. 어, 그래도 숏이 탄이 두 발이나 나와서 다행이야. 자, 이제 운명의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 하지만 벽돌을 썼다는 게 중요한데. 어, 벽돌이 황무지엔 벽돌도 잘안 나온단 말이야. 그냥 시체에서 한 발도 안 나왔어. 이게 다야. 점점 운명의 시간이 다가온다. 운명을 피할 수 없다라면 아, 나 알콜인 줄 알았다. 알콜이 없단 말인가? 이런 공간 낭비가 있단 말인가? 여기서 알약 먹을 거냐고? 지금 고민 중이다. 여기서 알약을 먹어서 두 방에 죽느냐? 알약을 안 먹고 한 방에 죽느냐? 어차피 한방 차이거든? 그 한방 차이기 때문에 좀 견디는게 낫지 않을까? 일단 우린 갇혔다 음 130개 최대 체력을 하나 올릴 수 있지? 그러면 체력이 다 업그레이드가 아, 풀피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저거 하나 믿고 내가 피를 잘 피를 거의 안 먹는 건데 지금 한 번도 안 먹었지. 오, 지금까지 피를 한 번도 안 먹어가지고 어떻게든 실피로 계속 살아남았는데 더 이상은 힘들 것 같다. 와 벽돌이 하나도 없다니 벽돌 없으면 어떻 하지?

이건 몇갠지 외이 아니라 한 번에 으로대고 л 하나 하나 죽일 만큼의 총알이 없으니까.